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육백육십이 번째 시간 범죄, 군대, 전쟁, 무기 칠 탄 경찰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찰이라는 것은 주로 그 민간 치안을 담당하죠. 뭐, 뭐 지역에서는 방범대 같은 것도 있다고 하지만 주로 경찰이 어떤 범법자를 뭐 색출한다든지 안 그러면은 치안을 평소에는 그 야간이라든지 이렇게 치안을 담당하죠. 뭐 주로 도둑, 강도 이런 사람들을 어떤 직접적으로 체포하기도 하고 아니면 남에게 신고로서 체포하기도 하죠. 그래서 경찰이라는 것은 치안을 담당한다. 군인들은 뭡니까? 주로 국방, 그러니까 외국과의 전쟁, 뭐 큰, 어, 그리고 또 굉장히 나라에서 어떤 쿠데타, 아주 소란이 일어날 때는 뭐 경찰이 부족할 때는 군인이 오히려 동원되는 수가 있죠. 뭐 심지어는 뭐 옛날에 일제시대에서는 학생까지 동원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로 경찰이라는 것은 범법자를 색출하기나 안 그러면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공공의 장소라든지 안 그러면 주민들이 사는 곳에는 항상 주기적으로 순찰을 하고 있죠. 그러나 요즘은 그래도 경찰들이 굉장히 어떤 그 범인을 색출하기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몰래카메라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전봇대 쪽에 이렇게 군데군데 보면 요즘은 그 불법 투기하는 그 어떤 쓰레기 있죠. 뭐 내어놓아서는 되지 않는 쓰레기, 아니면은 뭐 아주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쓰레기, 이런 것들이 몰래카메라에 찍혀서 오히려 벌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요즘 몰래카메라가 법관, 그러니까 경찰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볼 수가 있죠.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도가 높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군데군데 몰래카메라를 많이 설치해서 씨씨티비가 요즘 몰래카메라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씨씨티비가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국 사람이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이 굉장히 양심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보고 있느냐니까 어차피 가져가 봐야 자기 것이 안 되죠. 오히려 가져가지도 못하고 죄만 뒤집어 쓰기 때문에 몰래카메라, 안 그러면 씨씨티비에 우리는 거의 노출되기 때문에 감히 움직일 수가 없죠. 그래서 요즘 뭐 성범죄 같은 것도 보면은 씨씨티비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꼼짝 말아라 이거죠. 도둑놈은 물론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그 벌레들이 이래 보면은 밝은 데 잘 오지 않죠. 왜 그러냐면 벌레들 자체가 햇살을 싫어합니다. 왜 그러냐면 벌레들이 습기를 좋아하거든요. 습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햇살이 있는 데를 말라 비틀어지기 때문에 그 습기가 없죠.
소나무에 송충이가 많은 것은 소나무는 항상 이런 물을 연속적으로 뭐 작지만 빨아 올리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송충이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뭐 참나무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휘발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벌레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소나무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는 소나무는 재선충이라는 것은 조금만 더우면 습기가 많으면 빠, 빨아내기가 힘들죠. 소나무가 있는 데는 항상 계곡에 물이 많다는 것은 습기 제거에는 아주 능하지 않고, 참나무는 항상 마른다는 것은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경찰이라는 것은 항상 범죄, 질병을 우선 없애주는 게 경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픈 환자가 꿈속에서 경찰이 자기를 잡아갔다. 그럼 저승사자에게 잡혀간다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 꿈속에서 경찰을 보았다. 그러면 자기가 어떤 그 세무, 그러니까 회계 장부를 뭐 이중장부를 했다. 어떤 사기를 쳤다. 이런 경우가 있다고 볼 수 있고, 만약에 반대로 경찰이 나를 호의를 해줬다. 그렇다는 것은 나에게 법적인 어떤 보호망을 설치해 주는 것이고, 내가 어떤 아파가 질병이 돼가 있는데 경찰이 나를 호의를 해줬다. 그것은 어떤 의사라든지 안 그러면 약이 나를 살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굉장히 아파가 있는데 열렬히 기도를 하고 있다. 그러고 있는데 하루는 보니까 경찰이 여럿이 자기를 보호해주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병이 나을 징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찰이 나를 해할 수도 있고, 범법을 행위를 할 경우는 나를 해하고, 내가 좋은 일을 옳은 일을 할 때는 아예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나쁘고 좋은 것이 아니고 나의 하는 행위, 나의 나를 앞날을 진단해 주는 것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사법관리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